컴퓨터 고싱컴퓨터 16년째 컴파니 승하고 있는 고싱형입니다. 오늘은 RGB 싱크에 대해서. 자, RGB 싱크랑 알고 계시죠? <laughs> 맨날 제가 나왔을 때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것들만 맨날 보여드렸지 이걸 어떻게 구성하는지 뭐 이런 거에 대해 자세히 얘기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서, 자, 오늘 준비된 제품 같은 경우에는 5V RGB 싱크를 모두 맞출 제품들로 세팅을 해봤는데요. 지금 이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쿨러를 총 아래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의 케이스 쿨러를 가지고 있고 CPU 쿨러까지 8개를 가지고 있는 이런 세팅인데요. 요 메인보드 같은 경우에는 X570 기가바이트 어로스 엘리트 제품, 여기 보이시죠? 여기가 메인 파워 있는데 바로 위쪽 부분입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아래쪽 부분 총 여기 이 친구가 지금 5V고요. 요 위에 있는 요 친구, 요 친구가 지금 12V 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세팅을 해 놓은 상황이고요. 5V에다가 제가 요거를 한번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컴퓨터 전원을 끄시고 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뱅글뱅글 돌아가게 되는데 5V RGB와 12V RGB의 차이는 5V RGB 같은 경우에는 모듈 하나하나 ARGB라는 게 그 A가 어드레스, 그래서 그 하나하나의 알맹이의 소자를 만지겠다, 약간 요런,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쿨러를 봤을 때 A라고 돼 있는 그런 애들도 가끔 있어요. 오토라는 기능을 갖고 있는 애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확인을 좀 잘 해서 선정을 해 주셔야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기가바이트잖아요. 기가바이트는 프로그램이 RGB 퓨전이라는 프로그램으로 만져집니다. 에이서스는 이제 아모리 크리에이트, MSI 같은 경우에는 MSI 센터라는 프로그램을 설치해서 그 안에 들어가서 미스틱 라이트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지금, 애즈락 같은 경우에는요 폴리크롬인가 그래요. 기가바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프로그램들을 조금 많이 만지실 수 있어요. LED 사이클이 돌고 있는데 요게 약간 12V의 느낌이고요. 그리고 5V LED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각지게 도는 거예요. 한 개의 모듈들을 조금 색깔을 바꾸면서 돌아갈 수 있는 메인보드 회사에서 지원하는 프로그램 세팅에 따라서 다 조금씩 다릅니다. 다나와 사이트 들어가면 거기에 막 케이스 사진들 딱 보면 LED들 딱 나와 있는 거 있잖아요. 그거 사실 이 케이스에서 지원되는 그 색깔이 아니고요, 메인보드에서 지원되는 색깔이에요. 메인보드의 색깔, 이런 것들에 조금 더 신경을 쓰셔서 선정을 하셔야 그 케이스 LED 색깔을 볼 수 있다. 약간 이런 느낌. 자, 이게 메모리도 함께 싱크를 맞춰 볼 건데요. 이게 원래 되는데 <laughs> 말을 안 듣네요. 내가 일부러 안 되는 걸 지금 넣어놓은 거예요. 예, 그 뭐 설마 내가 이렇게 실수해서 했겠어요. 그죠? 안 되는 줄 알고 지금 제가 꼽아 놓은 겁니다, 사실. <laughs> 요거를 제가 굉장히 지금 초라하지만 어떻게 키면서 굉장히 환골탈태를 할 수 있는지. 쿨러 같은 경우에는 원래 그 지금 제가 아까 5V 12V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ARGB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선 요거 하나만 꼽았잖아요. LED 컨트롤이 안 되는 애예요. <laughs> 쿨러를 선정하실 때에도 이게 5V RGB가 있는지 없는지, 컨트롤이 어떻게 되는지 아예 자체 규격인 애들이 있어요. 요런 단자 보신 적 있으세요? 요런 단자?
자체적인 규격을 갖고 있는 리안리 제품이고, 이런 거는 허브를 별도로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리안리 같은 경우에는 쿨러마다 허브의 종류도 또 다 다르고요. 가장 우리가 선정했을 때 편하게 LED 싱크를 맞출 수 있는 이런 것들은 5V ARGB다. RGB를 선정한다는 것 자체가 원래 그렇잖아요. 감성값이거든. 구성하기도 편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제가 쿨러를 하나씩 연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단자를 보시면 5V RGB가 이렇게 점프가 되게 나와 있어요. 제가 일단 요걸 하나 연결을 할게요. 여기 제일 앞쪽에 쿨러가 지금 연결이 됐는데요. 요 다음 쿨러를 제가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아웃 단자, 여기 in 단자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핀이 나와 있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조금 더 편합니다. 요게 아웃 단자로 in 단자 쪽으로 들어가면 뿅! 하나 더 켜졌을 거예요. 그리고 요 다음 단자를 제가 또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하나 더 켜졌죠. 후면부 단자가 켜졌네요. 다 끝까지 연결해 볼게요. 탁, 탁. 이렇게 해서 지금 다 연결이 됐는데, 요 쿨러 지금 요게 지금 연결을 내가 안 했어. 자, CPU 쿨러까지 함께 싱크를 맞췄습니다. 다 함께 돌아가고 있는 요런 거를 우리가 보통 RGB 싱크라는 게 제일 정상적인 명칭이고요. 알뽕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쿨러를 다 맞췄는데 지금 한 개의 헤더에서 나와서 지금 모든 쿨러를 다 맞췄잖아요. 사실 이렇게 연결하시면 안 돼요. 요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측면에 이렇게 가이드가 함께 나옵니다. 딱 끼고 요거를 이렇게 해서 얘를 딱 꼽고, 원래 터져야 되는데 안 터지네? 그러면 하나 더 꼽아보자. 어? 어? 오! 오! 이야, 이거? 깜빡깜빡거리면서 이 친구들과 함께 싱크를 잘 못 맞추는 약간 그런 느낌이 살짝 살짝 나죠. 정확하게 몇 개째 딱 터진다 딱 이런 거는 사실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요렇게 터질 때는 또 어떤 걸 써야 되냐. 다크플래시에서 나온 여기 또 허브가 있습니다. 이 친구는 별도의 개별 전원이 따로 들어가고요. 뒤쪽에 뭐 가운데 우리 LED 있는 애들, 밑에 있는 애들 이런 거를 잘 분배를 해서 힘을 나눠서 여기다가 실어주는 거죠. 그렇게 하게 되면 요 LED가 터지지 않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많은 LED를 쓰실 때면 될 수 있으면 허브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오늘 사용된 쿨러도 사실 다크플래시에서 나온 거예요. S101 LED가 들어가게 되면 사실 쿨러 하나당 가격대가 조금 있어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다이렉트가 아니고 점프로 해서 연결이 가능하죠. 자, 오늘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다크플래시에서 제공을 모두 받았고요. 케이스의 최대의 장점이 또 있습니다. 원래 이런 식으로 riser kit이 따로 있습니다. 이 가격대도 굉장히 조금 더 있는 편이고요. 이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riser kit을 요렇게 되게 굉장히 간단하게 이렇게 해서 그냥 이대로 바로 들어가시면 되는 겁니다. 앞쪽으로 조금 와야 되니까 요거 좀 전진해서 riser로 한번 돌려봤습니다. 사실 지금 요거는 PCIe 4.0입니다. 4.0. 4.0으로 돼서 이렇게 제품이 돼 있고, 케이스의 제원 파워가 앞쪽에 달립니다. 하단부에 먼지가 이렇게 조금 많이 붙게 되는 약간 그런 것들을 요 앞쪽에서 받다 보니까 파워 쪽에 먼지를 조금 더 낮게 할 수 있고요. 조금 특이한 거나 이런 거 조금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DS2000 제품 함께 소개시켜 드리면서, 그리고 제가 요걸 받으면서 두 개를 더 삥 뜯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케이스가 검은색 하나, 흰색 하나, 그리고 요거 5팩짜리 경품이 총 3개로 상단 댓글에 저희가 함께 이렇게 공유해 드릴 테니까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은 홀수, 좋아요는 필수, 알림 설정은 박수 치면서 다음 영상에 좀 더 알찬 내용을.